조선시대 왕 가운데 위대한 왕을 한 왕을 꽂으라면 세종대왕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종대왕이 위대한 왕이 되어줄 수 있었던 것은 그 비결이 경청에 있었다고 그럽니다. 실제로 세종대왕은 키도 커서 듣기도 잘 하셨다 그럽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자신의 말을 잘 왕 앞에도 주절주절 잘 얘기하도록 말을 잘 끄집어냈는데 특별한 재주가 있었다 그럽니다. 이 경청의 비결로 신하들이 말을 마치면 늘 세종대왕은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격려를 하면서 분위기를 띄우며 경의 말이 심히 아름답도다. 경의 말이 심히 아름답도다. 이 말을 들은 신하들은 더 신이 나서 왕에게 더 멋진 아이디어들을 생산해 내기도 했습니다. 말 한마디의 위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우리는 체험하게 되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하고 한번 서로 한번 고백해 볼까요? 당신의 말이 심히 아름답도다. 네, 칭지격동, 칭찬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고 동기부여를 해서 함께 춤추게 만드는 멋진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영국 에딘버러 의과대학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거기서 일을 했던 제임스 심슨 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지금부터 150년 전 마취제를 발견했던 의학자였습니다. 이분이 150년 전 마취제로서 클로로포름을 최초로 발견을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수술을 할 때 그 고통을 참기 위해서 아주 독주를 마시거나 아니면 이빨 사이에 나무를 끼워서 이빨이 상하지 않도록 그렇게 억지로 고통을 참으면서 살을 째거나 수술을 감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약한 사람들은 그 수술을 받는 것을 아주 최대 두려움으로 생각을 해서 죽기까지 가지 않으면 절대로 수술을 이제 맨살을 째서 고통을 스스로 감내하는 정말 그런 수술을 받기를 사람들은 거부를 했다는 거죠.
이 클로로포름이 그 시대를 포함해서 오늘 이 시대까지 얼마나 의학의 발전을 가져와 주었고 사람들의 공포의 수술의 공포심을 줄여주는데 엄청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수술을 받을 때 자유롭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한숨 자고 나면 수술이 끝나거나 아주 자유롭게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발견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도 만일 이 마취제가 없었다면 얼마나 끔찍스러운 그런 고통을 감내하면서 수술을 받아야만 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결국 그는 이것 때문에, 이 위대한 이 발견 때문에 그런 영국의 왕실로부터 그런 귀족의 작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심승경은 세계 어디에서도 나는 클로로포름을 발견한 의사다. 이 얘기 한마디면 어디서든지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 사람이 정말 평생에 어디서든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아주 큰 업적을 남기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승경이 세상을 떠나기 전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한평생을 사시면서, 의사로서 사시면서 선생님이 발견한 가장 위대한 발견이 있다고 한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라고 스님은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마 제자들은 이미 답을 정해놓은 다음에 아마 우리 스님이 틀림없이 클로로포름을 얘기할 것이다. 이미 답을 정해놓은 상태에서 선생님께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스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고백이 의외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내 생애에 있어서 최고의 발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쌍한 죄인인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구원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것이 내 인생 속의 가장 위대한 발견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발견은 없습니다. 이 고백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심승경에게 질문을 했던 것처럼 오늘 만일 여러분의 인생 속에 동일하게 이 질문을 던진다면 과연 여러분의 지금까지 인생을 사시면서 내 인생 속에 가장 위대한 발견은, 당신의 인생 속에 가장 위대한 발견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비록 우리 생애야 보통 사람들이야 위대한 발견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 정말 그런 위대한 발견 가운데 하나를 이야기를 하라고 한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고백을 하시겠습니까? 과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난 것이 내 인생 속에 가장 위대한 발견이었다. 과연 여러분과 저는 솔직하게 이런 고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네, 아멘 하셨습니다. 오늘 이 질문은 참으로 중요한 질문입니다. 오늘 이 시편 저자 또한 우리에게 오늘 심승경이 고백했던 비슷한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12절 말씀 속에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마 누군가 오늘 시편 시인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인생 속에 가장 위대한 사랑이나 은혜를 입었다면, 당신은 위대한 위대한 발견을 했다면 당신은 과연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 누군가 오늘 이 시인을 향하여 동일한 질문을 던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2절 말씀 속에 시인은 지체 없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이다. 여러분, 무엇을 모든 은혜 가운데 최고의 은혜로 오늘 시인은 보고 있습니까? 바로 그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구원의 사건이었습니다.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찬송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애용되는, 많이 불리워지는 애창곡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고백은 성공회 신부였던 존 뉴턴이 이제 고백한 찬송시였습니다.
평생을 그는 노예 상인으로서 아프리카의 노예들을 잡아다가 이제 유럽에다가 노예로 팔아넘긴 엄청난 돈을 벌어들인 그런 노예, 악랄한 노예 상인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자신같이 천박하고 자신같이 더러운 인생을 구원하신 주의 크신 사랑과 그 은혜를 생각하며 불렀던 그 고백의 찬송시가 바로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바로 이 찬송의 고백이었습니다. 나 같은 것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면 그 감격을 주체할 수 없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내가 마셔야 할 저주의 잔, 심판의 잔을 예수님이 대신해서 마시고 나의 손에 구원의 잔을 들려주신 이 놀라운 은혜, 과연 이것보다 인생 가운데 더 큰 은혜, 더 놀라운 발견은 이 땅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너무나도 감격하여 그 사랑과 그 은혜에 빚진 심정을 가지고 자신이 감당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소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원이 바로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내 짧은 한 생을 주님께 드리렵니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라면 내 생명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 시간도, 내 재물도, 내 자식, 내 지식도, 나의 자식도 다 사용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마지막 날까지 다 사용한 이후에, 하나님의 사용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이 마음껏 언제든지 폐기 처분해 주십시오. 오늘 시편 이 시인의 고백 속에 이런 간절함이, 그 은혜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놀랍기에 그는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벅차오르고 기쁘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표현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 인생 속에 베풀으신 그 구원이 과연 동네 강아지 개 이름처럼 하찮은 아무것도 아닌 과연 그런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참으로 엄청난 것이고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습니까? 한 걸음 더 나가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진다면 자신감이 떨어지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오늘 밤 하나님이 오늘 밤 여러분의 영혼을 데려가신다면 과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까? 서보셨습니까? 네. 인간은 죄가 많아서 하나님의 심판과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가 많아서 인간은 죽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과 저희 인생 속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모든 길들을 자신보다 더 소중한 아들까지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내어주시며 모든 구원의 준비를 완성하셨고 이루셨습니다. 우린 단지 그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내 것으로 고백하면, 그리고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스스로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고 그 모든 죄를 아뢰면 어떤 죄도 우리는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먼저 가져야 할 중요한 확신 가운데 하나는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출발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이 만일 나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내 죄는 용서를 받았으며 하나님이 나에게 영원히 사는 생명을 선물로 주셨다. 그러므로 내 앞에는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나를 위해 기다리고 있다. 이 확신만 있다면 여러분이 누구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유명한 자냐 아니면 내가 무명한 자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 자냐 가지지 못한 자냐, 능력 있는 자냐 능력이 없는 자냐, 여러분 이것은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여러분은 기뻐 뛸 수밖에 없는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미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 속에 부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이 땅에 가장 화려하게 살았던 황제들조차도 누리지 못했던, 얻지 못했던 이 놀라운 구원을 하나님은 무명의 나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최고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최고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이 한 가지 사실만을 여러분이 확실히 고백한다면, 확신한다면 이 땅에 우리가 기죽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정치인들 앞에 기가 죽겠습니까? 가진 자 앞에 기가 죽겠습니까? 이 땅의 능력자 앞에 기가 죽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신다. 우리 한번 그 하나님 아빠를 한번 불러볼까요? 아버지 하면 그래도 좀 어려운 관계처럼 느껴집니다. 아빠는 굉장히 가깝게, 어릴 때 불렀던 아빠는 굉장히 좀 가깝게 더 가깝게 느껴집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하나님을 보시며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아빠, <laughs> 아빠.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이신데 우리가 무엇에 기가 죽겠습니까? 무엇에 주눅들겠습니까? 우리가 기가 죽고 내 보이지 않는 미래를 생각하며 우리가 때때로 좌절과 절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버지가 나의 아빠라는 이 사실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치를 여러분의 직업 속에 찾지 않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내가 세상의 명예를 가졌냐 가지 못했냐, 여기에 여러분의 내 가치가 높고 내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뭔가 모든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모든 사람이 가졌기에 내 가치가 사람들에게 더 높아지고 그렇지 못할 때는 내 가치가 떨어지는 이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다 세상적인 편견으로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셨다는 이 한 가지의 감격, 그 은혜, 그 사랑만으로도 오늘 이 땅에 우리가 기죽지 않는 강하고 담대함의 인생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시인의 감격, 이 시인의 고백이 바로 그 고백이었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이 사랑을, 이 감격을, 이 기쁨을, 이 구원의 축복을 평생 갚아도 갚을 길이 없는 이 사랑과 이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우리 모두가 빚진 자의 심정을 갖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조형미술을 하는 조각가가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거기서 그는 더 인정을 받기 위해서 교포사회에서 교포사회를 넘어 미국인들의 사회까지 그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작품 활동을 하면서 세계 100대 조형 건축가로 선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주 탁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창 인생을 즐기고 있을 젊은 나이에 그는 식도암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병원에 가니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식도에 암이 걸렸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음식도 먹을 수 없습니다. 자연히 몸은 점점 말라갔고 가죽만 남은 산송장처럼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코로 호스를 끼워 음식을 죽을 공급했지만 겨우 생명만 유지할 뿐입니다. 의사들도 포기했습니다. 가정에서는 포기하라는 의사의 얘기를 듣고 장례식 준비를 완벽하게 끝난 상태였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을 때 그는 갑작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평생을 살면서 한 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았다고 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내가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자신의 인생을 아무리 이리저리 뜯어봐도 도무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다고 대답할 길이 없었습니다. 자기 예술 분야에서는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는 한평생 열심히 뛰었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는 전혀 그 일을 감당치 못했습니다. 병상에 누워서 이제는 어떻게 하나? 이제는 살 기회도 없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어떤 얼굴로 뵐 면목이 없기에 어떻게 하나 고민하며 갈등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가서 섰을 때 하나님께 내가 도대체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 답답해하던 어느 날 친척 가운데 한 명이 심방을 와서 연변과학기술대학교의 김진경 총장님의 설교 테이프를 주고 갔습니다.
시간도 무료하고 고통도 달랠 겸 누워서 테이프를 듣기 시작합니다. 테이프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음으로 양으로 직접 간접적으로 전하는 삶을 구심점에 두고 인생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은 과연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만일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복음을 위해 살고 싶다면 연변과학기술대학으로 오십시오. 복음으로 초청하는 그런 내용의 테이프였습니다. 이 설교를 듣는데 갑작스럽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가슴을 후벼내는 아픔을 느끼면서 고백하기를, 하나님, 내가 진작에 이것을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지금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뜨거워지고 메말랐던 손이 점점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서 자신도 참 이상하다 느꼈습니다. 설교를 다 듣고 그날 저녁을 넘겼는데 갑작스럽게 음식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앉혀달라고 얘기하고 코에 박았던 죽을 집어넣기 위해서 코에 박았던 호스를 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었는데 의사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것은 기적이다. 바로 이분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놀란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몸은 하루가 다르게 회복되어지고 한 달 지났을 때 걸을 수 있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걸을 수 있는 정도가 되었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내를 설득시켜서 여기서 죽으나 선교지에 죽으나 죽는 것 똑같으니까 가서 죽겠다. 나를 연변에다가 데려다 주시오. 그리고 그런 아내와 더불어 짐을 싸서 다 정리를 하고 하루하루 죽는 심정으로 오늘 밤이 내 인생이 마지막이다. 이 심정으로 열심히 연변 과학기술대학에서 열심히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두 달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이상하게 죽어야 할 사람이 안 죽는 거예요. 병원에 갔다 오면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분이 바로 권길중 박사님이십니다. 오늘도 그런 열심히 연변 각 과학기술대학교에서 복음을 전하며 오늘 중국인들 학생을 예수 그리스도로 복으로 인도하는 그 일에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선교를 위하여 먼 곳으로 갈 수도 있지만 우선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잃은 양들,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 집 근처 다니면서 얼마든지 여러분은 복음을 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6월 24일은 행복한 행복한 데이입니다. 원래 11월 달에 계속해서 진행해 오던 것을 원래는 6월 달로 당겼습니다. 6월 마지막 주, 오늘 시편 시인의 고백처럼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우리가 하나님께 갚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받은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현장이 바로 전도의 현장임을 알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고백하며 증거할 수 있는 아름다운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대구 서문교회 이종근 장로님이 계시는데 이분 평생에 3만 명을 전도를 하셨습니다. 사업에 실패를 하고 밑바닥 인생을 했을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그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비로소 밑바닥 인생 속에 그는 새롭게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전도를 하며 비록 자신이 물질로 감당할 수 없지만 자신이 가진 기술, 시계를 수리하고 금반지를 가공하는 그 일을 위해서 사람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무료로 봉사를 해주고, 그래서 그는 그의 사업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되어지고 오늘 또한 모든 사업이 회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수만 명의 사람들 그리스도 예수로 인도하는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그 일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은 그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 교회는 정육점을 운영하는 집사님은 돼지고기 500g씩 나눠주고 161명을 전도를 했습니다. 참기름을 운영하는 장로님은 참기름 한 명씩 나눠주고 103명을 전도를 했습니다. 사진관을 운영하는 집사님은 증명사진을 무료로 찍어주고 344명을 전도를 했습니다. 연세 많으신 장로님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기에 자녀들이 이 두 분 장로님 권사님에게 해준 은금 폐물을 팔아서 전도에 투자해서 366명을 주님 앞으로 인도를 했다고 합니다. 목욕탕을 운영하시는 성도님은 목욕을 무료로 시켜주고 <laughs> 전도를 해서 수십 명의 사람들을 <laughs> 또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의 현장 속에 있는 그 현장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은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아름다운 이 고백을 고백하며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 일에 우리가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